자, 이제 오늘 본격적인 세션 20분 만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신경의 일생이 저희의 주제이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신경 발생, neurogenesis에 관해서 이제 민섭이가 전체적으로 keynote 한번 진행을 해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신경의 일생해서 신경 발생부터 퇴행까지이고요. 이게 사실 기초신경과 배우신 분도 있고 안 배우신 분도 있는데 그 과목에서 한 2시간 정도 좀 깊게 다루는 내용이지만 오늘은 우리 발제해 주시는 다섯 분의 발표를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가볍게 훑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embryogenesis 먼저 봐야 되는데요. 네, 저희는 이제 신경의 발생을 위주로 다루기 때문에 뭐 수정란이 어떻게 뭐 분할이 되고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지 이거는 이제 나중에 발생학 공부하실 때 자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하나 봐야 될 건 이제 gastrulation이라고 해서 이제 세포가 수정이 되고 그럼 이제 처음에 세포가 딱 만들어지고 이게 이제 세 개의 층으로 분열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ectoderm, mesoderm, endoderm, 외배엽, 중배엽, 내배엽이라고 이제 한 착상 배 그 수정된 지 3주쯤에 이렇게 세 개의 층으로 분열이 되게 구성이 되게 되는데요. 이 신경 발생에서 중요한 거는 여기 ectoderm, 뭐 외배엽이 조금 중요해서 이 ectoderm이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mesoderm과 endoderm도 뭐 endoderm은 뭐 장기가 되고 mesoderm은 근육이 되고 이런 식으로 각각으로 다른 조직으로 분화되게 되는데요. 오늘은 ectoderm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embryogenesis에서 되게 가장 중요한 것, 신경이 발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이제 인덕션이라는 개념입니다. 인덕션이 뭐냐면 이제 여기 지금 notochord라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이 notochord는 여기 지금 처음에 생긴 걸 보시면 여기 primitive streak라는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을 기준으로 세포들이 분화를 해서 다양한 조직으로 분화를 하게 되는데 이 primitive streak 아래쪽에 이 notochord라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이게 길쭉한 일자 모양으로 이렇게 쭉 생기는데요. Notochord에서 SHH, sonic hedgehog라는 물질을 분비를 막 하게 됩니다. 그럼 이 물질이 분비가 되면 어떻게 되냐? 요 위에 있던 이 ectoderm이 neural plate라는 것을 이렇게 두꺼워지면서 이제 neural plate라는 구조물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SHH 말고도 이제 BMP라고 하는 물질들도 분비가 되고 Wnt, BMP 이런 것들 다양한 이런 인덕션 물질들이 분비가 되게 됩니다. 이런 거 이제 induction signal, 뭐 inducing signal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SHH를 받아서 neural plate가 된다. 그 다음에 이 neural plate가 이제 나중에 접히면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신경관이라고 하죠. 척수부터 뇌까지 CNS의 기본 구조가 이렇게 완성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 이게 되게 난해하고 그림만으로 보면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약간 쉽게 설명드리면 약간 이렇게 손바닥이 이제 배아라고 생각을 하고 가운데 notochord가 있어요. Notochord에서 이렇게 물질을 쫙 쏘면 얘가 이제 neural plate가 돼서 neural plate가 이렇게 말아지면서 이렇게 길쭉한 척수가 되고 위에 뇌가 이렇게 생기는 그런 그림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notochord에서 induction이 돼서 neural plate가 생기고 얘가 이제 이렇게 쭉 말아지게 돼요. 그래서 관처럼 생기게 되는데 요걸 이제 neural tube라고 그러고 튜브처럼 생겼죠. 관. 딱 보면 이제 척수처럼 생겨지겠다라는 감을 받으실 거예요. 네. 관이 돼서 이렇게 길쭉하게 척수, 이렇게 길쭉하게 척수가 되고 위에는 이제 뇌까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 과정을 이제 neurulation이라고 하고 neural plate가 이렇게 말려서 neural tube로 닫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neural tube가 닫히면서 여기 있는 초록색 부분 보이시죠? 이 초록색 부분은 원래 neural plate 한 부분이었는데 이제 닫히면서 이 초록색 부분은 튜브로 들어가지가 않고 이렇게 쪼개지게 돼요. 이렇게 neural crest cell이라고 하는데 얘들은 이제 나중에 PNS 말초신경의 세포들을 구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neural tube는 CNS를 만들고 neural crest는 PNS를 만든다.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neural tube가 닫히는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발달 장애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게 neural tube가 닫히면서 이 가운데에서부터 이제 딱 닫힌 다음에 위아래로 이렇게 쭉쭉쭉쭉 닫히면서 약간 지퍼 닫듯이 이렇게 닫히게 되는데 이게 닫히다가 말면은 이제 윗부분이 닫히다가 말면은 이제 무뇌아 anencephaly가 생길 수도 있고 혹은 중간이 닫히다가 말거나 아니면 뭐 아랫부분이 닫히다가 말면은 이제 척추가 완전히 닫히지 않은 spina bifida 뭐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어서 이런 아이들이 태어나면은 뭐 빠른 시일 안에 생을 마감하거나 아니면 수술로 치료를 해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 소아과에서 다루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neurulation까지 거쳤으면 이제 긴 관이 생겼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신경관이 생겼고 vesicle formation이 다음 단계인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아는 뇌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신경관이 이렇게 쭉 있고 요 끝부분에 이제 이렇게 관의 끝부분에 약간 이렇게 동글동글한 vesicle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primary vesicle이 있고 secondary vesicle이 있어서 세 개의 forebrain, midbrain, hindbrain이 다섯 개의 vesicle, 이 발음을 조심해야 되는데 telencephalon, diencephalon, mesencephalon, metencephalon, myelencephalon 이렇게 다섯 가지로 분화가 돼요. 이 각각이 뭐 cerebrum으로 대뇌로 가기도 하고 뭐 시상으로 가기도 하고 중뇌로 가기도 하고 이렇게 다양한 위치에 따라서 다양한 구조물로 분화되게 됩니다. 뭐 어떻게 되는지는 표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과정 역시도 아까 notochord에서 SHH가 있었던 것처럼 다양한 induction signal들이 관여를 하게 됩니다. 꼬리 쪽에는 WNT, FGF 같은 것들, 머리 쪽에는 이 Severus Dickkopf라는 이 물질은 이 WNT를 억제하는 물질인데요. 그러니까 머리 쪽은 이 Severus Dickkopf라는 게 발현이 되면 아, 그건 이제 머리 쪽을 형성하게 되고 WNT, FGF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제 꼬리 쪽을 형성하게 된다. 이런 식으로 induction signaling을 받아서 축이 결정이 되고 그렇게 축에 따라서 이런 vesicle들이 형성이 되고 이게 결국 성인의 뇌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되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고 각각의 물질에 이상이 있거나 하면 이제 거기서 발달 장애가 생길 수도 있고 뭐 ASD나 이런 여타 질환들로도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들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vesicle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온 그림인데요. 이렇게 forebrain, midbrain, hindbrain 있고 얘들이 이렇게 분화되면서 점점 우리가 아는 뇌의 모양처럼 생겨나게 되죠. 이렇게 ventricle 있고 cerebral cortex 나오고 여기 뇌줄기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는 그런 뇌의 구조로 형성이 되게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본 거는 이제 좀 거시적인 구조에서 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척수와 뇌가 어떻게 생성이 되는 건지를 본 거고요. 이제 2번 histogenesis, 조금 더 세포적인 관점, 그 조직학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신경 발생이 이루어지는지를 볼 건데요. 먼저 CNS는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아까 처음에 봤었던 이 neural tube에 있는 세포들이 CNS의 여러 가지 세포들로 분화되게 됩니다. 여기 가장 중요한 게 neuroblast인데 이 neuroblast는 뭐 쉽게 말하자면 그 뭐야, 줄기세포예요. 줄기세포. 그래서 얘를 통해서 여러 가지 뉴런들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또 교세포들도, 신경 교세포들도 glioblast라고 하는 줄기세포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중요한 건 이제 radial glial cell인데 이거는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neuroectoderm, 아까 신경계는 ectoderm에서 만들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neuroectoderm, 즉 neural tube에 있는 cell들이 이런 neuroglia나 뉴런, ependyma, ependyma는 이제 그 choroidal plexus 만드는 세포들인데 이런 것들로 분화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조금 어려운 내용인데요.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대뇌피질과 소뇌의 이 조직학적인 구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잠깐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네, 여기도 원리는 다 똑같아요. 원리는 여기 있는 neuroepithelial cell, 뭐 이런 neural crest progenitor 세포로부터 만들어지는 neuroblast들이 뉴런으로 분화되면서 각자 자기 자리를 어떻게 찾아가냐, 그거를 조심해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원시적인 대뇌피질은 여기 VZ라고 써 있는 ventricular zone에서 시작을 해요. 그리고 끝부분은 marginal zone이라고 해서 가장 바닥에 ventricular zone이 있고 맨 위에 marginal zone이 있고 그 사이에 여기 핑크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cortical plate라는 게 있고 뭐 사이사이 임시적으로 있는 뭐 subplate도 있고 뭐 파란색 이것도 있어요. 뭐 intermediate zone, 별로 중요한 건 아닌데요. 결국 핵심은 무엇냐면 이 가장 바닥에 있는 ventricular zone에 있는 이 줄기세포들에서 그 뭐냐, 신경세포들이 분화가 돼서 이렇게 쭉쭉쭉쭉 타고 올라가면서 여기 있는 이 핑크색 구역 있죠. cortical plate가 여기에 이제 신경세포들이 가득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쪽이 결과인데요. 여기 핑크색 보시면 cerebral cortex in adult에서 layer 2층부터 6층, 그리고 marginal layer는 layer 1이 되어서 그 대뇌피질 6가지 층 구조가 이렇게 완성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될 건 이제 radial glia라는 세포가 있는데요. 여기 앞에서도 잠깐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 세포는 사실 그 줄기세포예요. stem cell인데 얘가 얘를 타고 세포들이 올라가서 각자의 위치에 찾아가서 분화를 해서 이제 신경세포로 완전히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어떻게 기능을 하냐면 여기 그림 보시면은 여기 파란색으로 있는 게 radial glia cell이고 핑크색은 NIPC라고 해서 이제 Neural Induced Plur 그 뭐지? 그 줄기세포예요. 얘도 쉽게 말하면 줄기세포고 얘도 neuroblast 줄기세포인데 그래서 요 glia cell을 타고 올라가서 그 neuroblast들이 얘를 타고 올라가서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얘가 올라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줄기세포로 분화를 해서 신경세포들이 이렇게 자기 자리를 찾아가서 이렇게 cerebral cortex의 여섯 개 층을 이렇게 완성을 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 소뇌인데요. 소뇌도 비슷해요. 소뇌는 비슷한데 얘는 ventricular zone에서부터 출발을 하는데 얘는 여기 아래에 있는 internal germinal layer가 있고 바깥쪽에 있는 external germinal layer라고 해서 세포들이 만들어지는 공장이 두 군데예요. 아까는 아래에서 주로 만들어졌는데 소뇌는 아래에서도 만들어지고 위에서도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아래에서 만들어지는 세포들은 여기 초록색으로 표시된 애들, 여기 Purkinje cell은 보통 아래에서 internal layer에서 만들어져서 위로 올라가고 빨강색으로 표시된 granule cell들은 위에서 만들어져서 external layer에서 만들어져서 아래로 들어가서 이제 이런 소뇌의 층상 구조를 완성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CNS의 구조를 만드는 조직학적 구조를 만드는 방법이었고요. PNS는 단순합니다. PNS는 그 아까 neural tube를 만들면서 neural plate가 이렇게 접히면서 되는데 접히다가 이제 끊어지는 부분들이 neural crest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Neural crest의 세포들이 다양한 PNS의 여러 가지 세포들, 뭐 ganglia도 있고 뭐 Schwann cell, melanoma, melanocyte 뭐 이런 것들 다양한 PNS의 세포들로 분화가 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는 Neural Circuit Formation이라고 해서 지금까지 이제 조직학적 그리고 좀 거시적인 육안 해부학적에서 신경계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세포적이고 분자 생물학적 관점에서 신경 연결들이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기능을 가지게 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주황색으로 표시된 게 이제 Brain Organization and Neural Circuit Function이라고 해서 뇌의 구조와 뉴런 회로의 기능에 어떤 것들이 영향을 미치는지 나와 있는 건데요. 세 가지가 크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뉴런의 밀도, 두 번째는 axon과 dendrite가 어떻게 가지를 뻗고 있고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시냅스 연결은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게 억제성 시냅스인지 아니면 흥분성 시냅스인지, 시냅스의 강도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이 아, 신경회로가 어떻게 구성이 되고 얘가 무슨 기능을 하는구나, 이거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뇌를 만들기 위해서 이 크게 다섯 가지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뉴런을 일단 만들어요. 만드는데 우리 뇌에 있는 뉴런보다 훨씬 더 많이 만들어 버립니다. 과하게 만들어요. 거의 1.5배, 2배 가까이 많이 만들어서 필요한 것만 남기고 다 죽여버립니다. Apoptosis, 예정세포사. 이거는 생리적인 과정이라서 그 신경세포가 죽는다고 슬퍼할 게 아니라 아, 과하게 많이 만들었으니까 필요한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없애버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뉴런들을 많이 만들고 필요한 것만 남겨요. 그 다음에는 이제 뉴런끼리 뉴런을 만들었으니까 얘네가 단독으로 존재해서는 안 되겠죠. 뉴런들끼리 연결이 돼야 돼서 axon들을 마구마구 뻗어나가게 합니다.
그 다음에 그 axon들을 뻗어나가면 이제 그 연결이 될 텐데 그 시냅스 연결들을 만들고, 근데 이 시냅스 연결도 아까 뉴런을 많이 만들고 없앴던 것처럼 너무 과하게 만들어서 좀 적당히 없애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 과정에 pruning이라 하고 시냅스 연결의 강도를 조절하는 plasticity가 있고, 마지막에 이제 들어보셨을 법한데 myelination이라고 해서 myelin 축삭이라고 하나요? 그 뭐지? 수초, 아, 수초라고 하죠. 그걸 해서 이제 완전한 신경 연결을 만듭니다. 좀 재밌는 것만 간단히 볼게요. 네, 그래서 axonal outgrowth, 아까 axon들을 마구마구 뻗어가지고 신경 연접을 만든다고 했는데 이때 중요한 건 이제 growth cone이라고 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axon 축삭 끝에 이렇게 마구마구 뻗어나가는 이런 필라멘트들이 있어요. 뭐 cytoskeleton인데 이런 것들이 마구마구 뻗어나가면서 팔을 막 뻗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운 좋게 누구랑 만나면 이제 시냅스도 생기고 하는 건데, 이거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아까 계속 induction signal처럼 물질들이 분비를 되고 그 물질들을 따라서 여러 가지 뭐 신경계가 발달한다고 했는데 여기도 똑같습니다. 여기는 ephrin과 ephrin receptor 같은 이런 시그널을 통해서 이런 trophic factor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axon들이 자기 갈 길을 이렇게 찾아 나가는 거예요. 여기 빨강색으로 axon들이 팔을 막 뻗으면서 자기 갈 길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시냅스 연결을 만들고 또 만든 시냅스가 너무 많으니까 필요한 것만 남기는 과정, prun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기에 뇌에 이렇게 뉴런들이 막 많이 생기잖아요. 뉴런들이 많이 생기고 아까 말씀드렸던 axon들이 막 뻗고 정신없이 이렇게 시냅스 연결들이 많이 돼요. 2살 때 엄청 많죠. 엄청 빽빽한데 이게 4살, 6살 이렇게 태어나고 나서부터 아, 이렇게 이거 너무 과하게 많다, 시냅스가. 그래서 필요한 것들만 남기는 그 과정을 이제 synaptic pruning이라고 해서 쓰지 않는 애들은 없애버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제 synaptic plasticity라고 해서 시냅스 연결의 강도를 조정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것도 쉽게 말하면 오래 쓰고 많이 쓰는 것들은 시냅스 연결을 강하게 하고 그렇지 않은 애들을 약하게 만드는 것을 이제 이 synaptic plasticity라 하고, 이 synaptic plasticity를 결정하는 critical period라는 시기가 있어서 이 시기에 뇌 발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 그러면 pruning이랑 plasticity랑 뭔 차이냐? 둘 다 시냅스를 없애고 만들고 그걸 조절하는 건데 쉽게 말씀드리면 pruning은 일단 만들어진 시냅스 아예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plasticity는 만들어졌는데 그 여기에 plasticity까지 간 애들은 쓸모는 인정을 받은 거죠. 대신 그걸 많이 쓰냐 적게 쓰냐의 문제인 거고, 많이 쓰는 애들은 강하게 만들고 적게 쓰는 애들은 좀 약하게 만들고 그 차이입니다. 뭐 쉽게 말하면 pruning은 그냥 아예 잡고 있는 손을 확 끊어버리는 거고 plasticity는 잡고 있는 손을 더 강하게 잡을 수 있도록 뭐 근육을 키우거나 아니면은 손가락만 잡아라 이렇게 좀 약하게 만드는 것이죠. 자, myelination 수초화인데요. 이거는 이제 뭐 신경 전달 속도를 빠르게 만들기 위해서 myelin 수초를 씌우는 과정이고 PNS에서는 Schwann cell, CNS에서는 oligodendrocyte 뭐 이런 애들이 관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신경 퇴행인데요. 사실 신경 퇴행이 일어나는 과정은 이유도 굉장히 많고 원인도 굉장히 많아요. 뭐 늙어서 아니면 뭐 운동을 해서 뭐 이런 것들, 이런 좀 자연스러운 것들부터 시작해서 뭐 ROS 활성산소를 비롯한 대사성 스트레스 아니면 유전적 문제들도 있겠죠. 대표적 Huntington disease 이런 거 있겠고 뭐 혈관의 문제들 혹은 신경염증, 진짜 만악의 근원인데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신경퇴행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신경퇴행이 일어나면 여러 가지 안 좋은 문제들이 많이 생겨요. 뭐 헌팅턴, 뭐 파킨슨, 알츠하이머, 신경과에서 다룬 되게 많은 질병이고 요거를 치료하기 위한 연구들도 굉장히 이렇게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keynote 발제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세션에서 무엇을 볼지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이제 본 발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표는 이제 도현님이 신경 발달의 과정과 자폐 스펙트럼 장애 이해라고 해서 이제 ASD에서 신경 발달되는 과정에서 뉴런 연결들이 어떻게 이상이 있을 때, 특히 대뇌피질이 아까 발달되는 과정을 제가 살짝 설명을 드렸는데 그 과정에서 뉴런 연결이 어떻게 이상이 있고 특히 시각 정보를 받아서 이제 모방하고 공감하는 행동들, 아마 occipital이나 뭐 insula, limbic system 이쪽의 문제겠죠. 그런 것과 관련된 뉴런 연결의 이상한 부분들을 위주로 ASD를 한번 봐주실 예정이고, 그 다음 현수님은 이제 신경 발생에서 reelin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cerebral cortex의 발달 과정에서 영향을 주는 물질인데 거기에서 얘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임상적으로 schizophrenia랑 관련시켜서 발표해 주실 예정입니다. 그 다음 사실 기신경에서 이 부분 강의하시는 분이신데요. 이분이 이런 거 많이 하신대요. 뇌 오가노이드라고 해서 그 developmental disorder 연구하는데 많이 사용되는 그런 모델이고요. Cerebral cortex의 아까 발달되는 과정을 모방하는 거죠. 그 모방하는 그 brain organoid 관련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동윤님이 시냅스 가소성, plasticity와 관련해서 성인 뇌 발달과 성장을 중심으로 특히 뉴런의 연결과 학습 관련해서 뭐 hippocampus 위주로 해주시겠죠. 그래서 뭐 synaptic plasticity 그리고 거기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factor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실 예정이고요. 마지막 서연님 발표는 신경 쇠퇴와 관련해서 병리적 쇠퇴와 정상적이고 생리적인 쇠퇴를 비교해 주시고 여러 가지 퇴행성 신경 질환에 대해서 다뤄주신다고 합니다. 다섯 개 다 읽어봤는데요. 다 너무 재밌고 너무 내용도 풍부해서 아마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main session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